남편 때문에 고민이 많습니다. 남편에게는 여동생이 한 명이 있는데요. 여동생은 결혼을 했지만 경제적 사정이 어려워 시부모님에게는 저희 부부만 생활비를 드리면서 경제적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히려 시부모님께서 아가씨네를 도와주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그런데 가면 갈수록 남편이 생활비를 드리는 액수가 점점 더 커지고 있어서 속이 상합니다. 저 몰래 에어컨과 냉장고 등 고가의 가전제품도 새 것으로 싹 교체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보험료도 남편이 내왔다는 것을 최근에야 알게 됐는데요. 효자 남편, 주변에서 보기에는 칭찬이 자자하지만 저희 부부에게는 그런 점들이 계속 부부싸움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남편은 시부모님들께서 당장은 소득이 없지만 부동산 등의 재산이 있으니 나중에 상속을 더 받을 수 있다는 말로 저를 매번 설득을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생활비를 드린다 한들 법적으로 상속을 더 받을 수 있는 게 맞나요? 정말 궁금합니다. 이런 내용의 사연이 접수가 됐네요. 일단은 남편분이 이제 시부모님을 경제적으로 조금 더 많이 이제 도와드리게 되면서 갈등이 조금 생기고 있는 것 같은데 변호사님은 좀 사연을 어떻게 보셨나요?
이 사연자분이 굉장히 지금 속이 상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남편은 계속 부양을 하는데 자기 시누이는 오히려 돈을 받고 있잖아요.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실제로도 이런 문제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실제로도 이제 형제 중에 한쪽은 부모님을 부양을 하고 나머지 한쪽은 이제 부모님으로부터 계속해서 경제적 지원을 받을 경우에 그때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면 공동 상속인들끼리 정말 싸움이 박이 터지게 납니다.
음, 음.
그래서 예, 실제로 예,
그렇죠. 그런 사례들 참 많이 봤어요, 저도.
예,
그런데 이렇게 상속을 그러면 이 상담자분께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이 아가씨와 그리고 이제 남편 되는 이제 아들이 있는 건데, 그러면 정말로 상속을 내가 또 받을 수 있는 것이 맞느냐, 이 부분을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떤 비율로 좀 상속이 되는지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재산 상속 비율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그 시아버지가 먼저 돌아가셨다고 가정을 했을 때 공동상속인은 시어머니, 남편, 남편 여동생이 되잖아요.
네네. 음, 네.
이럴 경우에 시어머니가 1.5, 남편이 1, 그리고 여동생이 1 비율로 상속을 하는 게 원칙입니다. 하지만 지금 사안처럼 뭐 남편이 더 많이 부양을 하고 오히려 그 여동생이 더 많은 지원을 받았다면 상속분은 조금 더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변호사님께서 말씀 짚어주신 대로 시아버님께서 만약에 먼저 이제 돌아가시는 경우가 생긴다. 그러면 이제 배우자인 시어머님이 1.5로 이제 상속을 받게 되시고 아들과 이제 딸이 있는 상황인데 똑같이 상속 비율은 똑같이 이제 법에는 정해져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짚어주신 것이고, 앞서서 조금 말씀해 주신 부분이 만약에 이제 부모님을 조금 더 지원을 했다라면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은 있다라고 이제 소개를 해주셨어요. 이게 이제 기여분이라고 보통은 얘기를 하는데 내가 이제 기여분이 어떻게 인정이 될 수 있는지 혹시 상담자분 입장에서라면 부모님께 지속적으로 이제 생활비를 드린 경우인데 그러면 상속을 받을 때 있어서 기여분이라는 것이 인정이 될 수 있는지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먼저 기여분 인정 기준에 대한 대법원 판례를 읽어드릴게요.
네.
대법원은 기여분을 인정하기 위해서는 공동상속인 간의 공평을 위하여 상속분을 조정하여야 할 필요가 있을 만큼 피상속인을 특별히 부양하였다거나 피상속인의 상속재산의 유지 또는 증가에 특별히 기여하였다는 사실이 인정되어야 한다고 판시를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좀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기여분이 인정되기 위해서는 단순히 동거를 하면서 모시고 산 것으로 인정이 되는 것이 아니고 자기 부모님한테 특별히 부양을 했거나 자기 부모님의 재산이 뭐 유지되거나 증식할 때 도움이 되었다는 것을 입증을 해야 되는데요.
음. 음. 네.
지금 이 사연의 남편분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께 지속적으로 생활비도 내드리고 보험료도 내드리고 가구도 다 바꿔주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이제 부모님을 특별히 부양한 경우에도 해당이 되고, 그리고 이제 남편이 생활비를 이제 지원함으로 인해서 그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활비가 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남편의 그 시부모님의 재산을 이제 유지했다, 그런 거에 기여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 남편에게는 기여분이 인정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음. 말씀 주신 것처럼 상담자분 입장에서는 이제 남편분이 지속적으로 그 시부모님들을 좀 도와드렸고 이제 보험료까지 이제 계속해서 내셨다라고 하니까 도와드린 부분이 인정이 되면 충분히 이제 기여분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내가 근데 만약에 이제 기여분을 좀 인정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시청자분들도 꽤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입증을 해야 될까 좀 곤란하실 수가 있는데 어떤 준비가 좀 필요할까요?
일단 이 사안을 예로 들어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이 사안 같은 경우에 남편이 기여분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 남편이 부모님께 지속적으로 생활비를 드린 그 계좌이체 내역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일단 계좌이체 내역을 확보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으로 이제 보험료를 낸 내역, 그것도 이제 계좌이체로 빠져나갔을 거예요.
음,
그 계좌이체 내역도 확보를 해두시고, 그리고 남편이 이제 부모님 집에 있는 가구를 다 바꿔드렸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그거에 대해서 그 가구를 이제 남편이 구입했다라는 그 영수증이나 카드 구매 내역 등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갑자기 그러니까 이런 사안에서 부모님 중에 한 분이 돌아가셔서 상속의 개시가 되면 공동상속인들 간의 다툼이 굉장히 많이 생겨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다툼이 생기고 나기 전에 그 전에 미리 이제 이러한 자료를 확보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음, 변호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지속적으로 생활비를 계좌이체를 통해서 해드렸다라고 한다면 그 이체 내역이라든지 아니면 가구를 싹 바꿔드렸다라는 말씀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그 구매 내역 그리고 또 뭐 보험료도 계속 내드렸다고 한다면 그 낸 이제 내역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준비하시면 아, 내가 이렇게 좀 도와드렸다라고 입증을 하기에 좀 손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보험료를 이제 부모님의 보험료를 계속해서 내드렸는데 상담자분께서 이제 궁금해하신 게 부모님께서 만약에 이제 모두 돌아가시게 되면은 혹시나 그 사망보험금이 나오면 그거를 그러면 남편이 모두 다 수령을 할 수 있는 걸까요? 라는 이제 질문을 주셨거든요. 어떻게 보시나요?
원칙적으로 사망보험금의 경우에는 상속재산에 해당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남편이 아무리 이제 그 보험료를 이제 자기가 지급했다라고 하더라도 남편이 돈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사망보험금은 당해 보험의 그 수익자로 지정된 사람이 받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남편이 당해 보험금에 뭐 수익자로 지정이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면 남편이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보험 계약을 했을 때 당시에 누가 받기로 했느냐 이 부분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상담자분은 혹시나 이제 또 보험금을 타게 되면 그게 상속을 또 나눠야 되는 건가, 우리가 좀 더 받을 수 있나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누가 받기로 했는지 이걸 어떻게 계약을 했는지가 좀 가장 중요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오히려 이제 시부모님께서 사실은 아가씨니까 이 남편분의 여동생에게 경제적인 지원을 해주고 계시는 상황인데, 그렇다라고 하면 이 이제 아들에 해당하는 이 남편분과 아가씨 동등하게 상속을 받을 수 있는 것인지, 기여분 입증을 하게 되면은 좀 얼마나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인지 그 부분이 좀 궁금해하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사연처럼 그 시부모님이 남편의 여동생한테 지속적으로 이제 계속 경제적 지원을 해줬다면 이건 생전증여에 해당이 되고, 이 생전증여의 경우에는 특별수익에 해당할 여지가 있습니다. 근데 생전증여라고 해서 모두 다 대법원이 그 특별수익으로 인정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이제 생전증여가 특별수익에 해당하려면 어떤 요건을 갖춰야 되는지에 대해서 대법원 판례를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우리 대법원은 어떠한 생전증여가 특별수익에 해당하는지는 피상속인의 생전의 자산, 수입, 생활 수준, 가정 상황 등을 참작하고 공동상속인들 간의 형평을 고려하여 당해 생전증여가 장차 상속인으로 될 사람에게 돌아갈 상속재산 중에 그의 몫의 일부를 미리 준 것으로 볼 수 있는지에 의하여 결정하여야 한다라고 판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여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 부모님한테 돈을 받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 돈을 받은 게 미리 내가 받을 상속재산을 땡겨 받았다. 그러니까 땡겨받은 개념이라면 특별수익이라고 인정이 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저희가 지금 이 사연만 보고는 얼만큼 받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 자신의 상속분을 땡겨받은 것만큼의 그런 걸 이제 받았다면 특별수익으로 인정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보면 이 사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편에게는 기여분이 인정이 되고 그 남편의 여동생분에게는 특별수익이 인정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편과 여동생의 상속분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남편은 이제 부모님이 남긴 상속 재산에 그 여동생의 특별수익을 더하고 거기다가 자신의 기여분을 뺀 금액에다가 자신의 상속분을 이제 곱해서 산출된 금액이 있잖아요.
네. 네네.
그 금액에다가 자신의 기여분을 더한 금액만큼을 상속을 받게 됩니다. 이제 반면에 이제 남편의 여동생 같은 경우에는 특별수익이 인정되기 때문에 남편이랑은 조금, 그러니까 오빠랑은 조금 다르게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남편의 여동생의 경우에는 부모님이 남긴 상속 재산에 자신의 특별수익을 더하고 오빠의 기여분을 뺀 금액에다가 자신의 상속 지분을 곱하여 산출된 금액에 자신의 특별수익을 또 빼야 돼요. 그 뺀 금액만큼 이제 상속을 받기 때문에 남편이랑 남편의 여동생 사이에는 상속 지분이 실제로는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네, 변호사님께서 말씀 주신 내용을 좀 토대로 보면 상담자분께서 이제 너무 좀 속상해하시거나 걱정하실 거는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충분히 이렇게 생활비를 계속해서 지급해드리고 보험료도 내드리고 이런 부분 기여분이 인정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을 일단 입증을 어떻게 할지 이런 부분들을 나중에 좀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